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GLA 220입니다. 이 차량은 2017년 10월에 등록해주신 2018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벤츠 정품 루프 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쪽 보시면 선루프, roof rack, 그리고 벤츠 정품 루프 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휠 컨디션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3.69mm로 45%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끝에 PPF 시공 손잡이 쪽이랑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 좋고요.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6.81mm로 90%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역시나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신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바깥쪽 컨디션 좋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앞쪽은 피렐리, 뒤쪽은 던롭 타이어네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0만 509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이용 가능합니다. 도어 쪽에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습니다. 뒤쪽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와서 보시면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센터 fascia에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후진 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요. 쭉 보시면서 2열 보러 갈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부터 보시면 가죽 손상 없고요. 카시트 이용 가능하고 바닥에 푸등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팔걸이경 컵홀더 있습니다. 선루프는 2열 끝까지 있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살펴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확인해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GLA 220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